LA 퍼블릭 골프장 티타임 부당거래의 불편한 이야기. 꼭 1년 전입니다. 로스앤젤레스 지역 신문과 TV마다 쏟아져 나온 뉴스가 있었습니다. 이른바 골프 티타임 절도, 시립골프장 티타임 암시장, 티타임 부당거래 등으로 매체마다 표현은 달랐지만 주말 골퍼라면 금세 알아차릴 얘기였습니다. LA시정부에서 관리하고 운영하는 12개 시립골프장의 티타임 예약이 거의 불가능할 지경인데 그 원인이 한인 브로커들의 농간 때문이라는 것이었습니다. 시립골프장은 물론 퍼블릭 코스입니다. 비싼 연회비를 내지 않고도 누구나 싸고 편하게 골프를 즐길 수 있지요. 그린피가 주중엔 35달러에서 38달러, 한화로 약 5만 750원에서 5만 5100원, 주말엔 50달러에서 58달러, 한화로 약 7만 2500원에서 8만 4100원 정도입니다. 60살 이상 시니어는 주중에 23달러, 약 33,350원 정도만 내면 18홀을 라운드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오전 8시부터 오후 2시 사이 피크타임을 부킹하기가 어렵다는 데 있었습니다. LA의 시공원관리국이 관할하는 시립 골프코스들의 티타임 예약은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이루어지지요. 플레이어스 카드라는 일종의 회원권을 20달러, 그러니까 약 2만 9천원 정도 내고 구입하면 티타임을 9일 전에 예약할 수 있는 특혜가 주어집니다. 하지만 수년 전부터 9일 전 새벽 6시에 오픈하는 티타임 예약에 성공했다는 주말 골퍼는 거의 없었습니다. 그런데도 시립 골프 코스마다 라운딩하는 사람들이 북적거렸지요. 시립 골프장 가운데서도 인기 있는 두세 곳은 특히 어떻게들 티타임을 잡았는지 하나같이 한인 골퍼들로 붐볐습니다. 1년 전 데이브 핑크라는 티칭 프로가 시립 골프장의 부킹 문제를 공론화했습니다. 그는 팔로워가 20만이 넘는 유튜브 채널과 각종 SNS를 통해 원포인트 골프 레슨으로 아마추어 골퍼들 사이에서 나름대로 지명도가 있는 인플루언서였습니다.
해시태그 Free the Tee라는 슬로건을 내세워 시민들의 세금으로 운영하는 골프코스의 티타임 부킹 시스템을 브로커들이 독차지해 되팔아 돈을 벌고 있다며 골프를 즐기지 못하는 시민이 허다하다고 목소리를 높였죠. 그러면서 브로커의 대부분이 코리안 아메리칸이고 그들에게 티타임을 웃돈 주고 사는 쪽도 한인 골퍼들이라고 덧붙였습니다. LA타임스를 비롯 로컬 TV 방송들이 잇따라 Free the Tee의 내용을 보도했지요. 한인 언론도 뒤따랐습니다. 한인들만 티타임을 부당거래한다고 강조하는 건 문제 있다는 지적도 부각해 자칫 인종적인 갈등으로 번질 뻔한 상황을 진정시키기도 했습니다. Free the Tee의 문제 제기로부터 한 달여 동안 시립 골프장 티타임 사고팔기는 뜨거운 이슈가 됐습니다. LA시 골프장 관리위원회가 대책회의를 열고 검찰이 수사에 나서는가 하면 어떤 한인 골프 모임은 시정부가 오래전부터 공공연하게 자행된 티타임 거래를 방치했다고 집단 소송을 제기하는 등 벌집을 쑤신 듯 했죠. 티타임 부당거래는 그다지 복잡한 구조는 아니었습니다. 브로커가 특정 시간대의 티타임을 독점적으로 예약해둔 뒤 원하는 골퍼들에게 1인당 10달러, 그러니까 약 14,500원씩을 받고 되파는 방식입니다. 인기 있는 골프 코스를 9일 전 새벽 6시가 되자마자 예약하려고 시도해도 불과 몇 초 사이에 어지간한 티타임을 누군가 가져가 버리기 일쑤였습니다. 브로커들은 자동 접속 프로그램 매크로나 봇을 이용해 티타임을 독점적으로 싹쓸이해버리곤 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동안 골프 인구가 늘었던 것도 티타임 잡기가 어려워진 데 한몫했죠. 골프는 사회적 거리두기가 가능한 개별적인 운동인데다 쾌적한 자연환경에서 팬데믹의 스트레스를 풀기에 적합하다고 알려져 LA 일대의 퍼블릭 골프장마다 티타임 예약은 하늘의 별 따기가 돼버렸습니다. 2024년 한 해 동안 LA 시립 골프장 12곳의 라운드 수는 총 100만 회에 달했습니다. 코로나 팬데믹 이전인 2019년에 비해 28%나 늘어난 것입니다. 하지만 골프 인구의 증가 탓이 아니라 브로커의 되팔기 때문에 티타임 잡기가 어려웠다는 게 Free the Tee의 캠페인을 통해 알려지면서 말 그대로 공분이 일어났습니다. 게다가 브로커와 그들의 주 고객이 한인들이라는 사실이 알려지는 바람에 골프장에서는 다른 인종 골퍼들이 시비를 거는 일도 있었다고 알려집니다. 한인 골퍼들이 LA시의 아마추어 골퍼들에게 공공의 적이 돼버린 셈이죠.
한인들로서는 오물을 뒤집어 쓴 듯한 억울함도 있었지만 워낙 골프를 즐기는 만큼 티타임 부당거래에 주로 개입한 것도 부인하긴 어렵습니다. 브로커들이 티타임 매매를 할 때 이용한 메시지 앱이 한국어로 된 카카오톡이었고 Free the Tee 캠페인에서 증거물로 제시됐기 때문입니다. LA시 당국은 시립골프장 티타임 부킹 스캔들을 무마하기 위해 지난해 4월부터 티타임 예약금 제도를 만들어서 시행했습니다. 티타임을 잡을 때 1인당 10달러, 약 14,500원씩을 예치금으로 내도록 의무화했습니다. 4명이 한 그룹으로 플레이하면 40달러를 미리 내야 하는 것입니다. 예치금은 그린피에서 공제하지만 예약하고도 골프장에 나타나지 않는 노쇼는 물론 예약을 취소할 때도 돌려받지는 못합니다. 예약금제는 효과를 본 듯합니다. 티타임 부당거래가 이슈화한 지 정확히 1년이 되는 날인 지난 19일 LA타임스는 시립골프장 예약금제가 시행된 작년 5월부터 10월까지 처음 6개월 동안 예약 취소 건수가 17,739건으로 2023년 같은 기간의 33만 9,732건에 비해 무려 95%나 감소했다고 전했습니다. 더 돋보이는 건 예약 시스템을 통해 티타임을 잡았다가 60번 이상 취소한 사람이 400여 명이었지만 예약금을 의무화한 이후에는 그 숫자가 13명으로 대폭 줄었다는 사실입니다. 60번 이상 취소했다는 400여 명은 티타임을 되팔지 못한 브로커들이 거의 틀림없다고 봐야 할 것입니다. 예약금제를 시행하고 있지만 티타임 암시장이 완전히 사라졌다고 판단하기엔 이른 듯합니다. 원하는 티타임을 예약금까지 웃돈을 주고 사들이는 골퍼들이 적지 않다는 얘기가 주말 골프장에서 심심찮게 들리고 있으니 말입니다. 한인 동포사회에서는 한국에서 방문한 지인이나 거래처 고객 등에게 골프 라운드가 필수 서비스 목록의 맨 위에 오르죠. 부대시설이나 코스 상태는 한국의 회원제 골프클럽에 비해 형편없지만 골프 라운드 자체를 즐기기에는 가성비가 그만이기 때문입니다. 수요가 있는 곳에 공급은 사라지지 않는다죠. 예약금 10달러 정도로 티타임을 포기할 골퍼가 있겠습니까? 브로커는 더더욱 없지 않겠습니까?
티타임 예약을 로또 추첨 방식으로 바꾸고 예약자와 플레이어가 같은 사람임을 확인하는 신분증 검사를 하자는 제안이 등장하고 있는 까닭입니다.